그 노래를 제가 여기서 듣는다고요?
비가 내리고 집에 못 가요. 난 우산이 없어요.
와, 이 노래를? 와우.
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이 당신의 그 웃음 뒤에서 함께하는데 철이 없는 욕심에 그 많은 미련에 당신이 있는 건 아닌지 아니겠지요. 시간은 멀어 집으로 향해 가는데 약속했던 그대만이 올 줄을 모르고 애써 웃음 지으며 돌아오는 길은 왜 그리도 낯설고 멀기만 한지. 저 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인 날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저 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인 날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 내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이. 힘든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감사합니다. 신청하신 곡 김현식 씨의 내 사랑 내 곁에 전해드렸습니다.
한 번 더 하면 안 되죠.
하세요? 네, 신청. 네, 네.
그러면 현식이 형의 사랑했어.
사랑했어요. 네, 전해드릴게요.
오늘 우리 글로리아님으로 환장하게 만들어 볼게요 오늘.
<laughs> 잠깐 그 홍보 말씀도 같이 드리고 갈게요. 17일부터인데요. 11월 17일부터 24일까지 올해 마지막 와인프리 행사가 있어요. 저희가 3개월에 한 번씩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께 제가 서비스 차원에서 해드리는 거라 일주일 동안 저희 직원들 tasting도 할 겸 또 여러분들께 와인 좋아하시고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1인 3만 원씩 내시면 치즈 한 접시 드리고, 저희 여기 바틀샵 4, 5, 6만 원대 고급 와인 중에서 5가지를 레드 3개, 로제 하나, 화이트 하나 이렇게 오픈해드리고 여러분들이 무제한으로 따라다 드실 수 있도록 와인 프리 행사를 하는데요. 일주일 기간 동안 저희가 나라도 다르게 품종도 다르게 또 맛도 그 당도도 다 좀 차이 나는 걸로 준비를 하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되는, 또 와인을 즐기시는 분들이 그 품종의 맛을 좀 정확히 기억하고 가시는데 도움이 되는 행사니까 꼭 범계 나오실 때 들려주시고, 제가 작년에 조금 몸이 아팠어서 지금 회복 중에 있어가지고 노래가 조금 시원찮은데 그래도 조금 이해해 주시고 들어주시고 그래서 이제 조금 회복이 된 상태라서 새해부터는 뭔가 또 새로운 일을 꾸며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저희 여기 연주자들도 포함해서 또 안양에서는 아직 하는 데가 없기는 한데 서울에는 몇 군데 많이 하고 있는데 제가 4시쯤 클라비스를 오픈 마이크 하기 위해서 노래 좋아하시고 또 즐기시고 또 가수를 꿈꾸시는 분들을 위해서 4시쯤에 특별 오픈 마이크를 할 예정이에요.
맞죠?
그래서 제가 원래 오픈 시간은 6시인데 3시쯤 오픈해서 4시에 공연을 하시고 공연하시는 분들도 오셔서 하시고 또 커피 한 잔 드시러 오시는 분들께는 제가 커피도 무료로 연말까지는 무료로 드릴 생각이에요.
너무 좋아. 예, 땡땡이
그 2시간 동안은 네, 범계 나오실 때 좀 쌀쌀하고 추울 때 밖에서 서성대지 마시고 클라비스 오셔서 꼭 네, 제가 드리는 무료라고 해서 그 맛없는 커피 아니고요.
언니 너무 좋아요. 서성대지 마상. 두 분 회장님.
그 국가대표 바리스타가 로스팅한 커피 뭐 저희 여기 바틀샵에서 하긴 하는데 제가 정성스럽게 타드립니다. 여러분 커피 드시러 연말 안에는 무료니까 언제든지 제가 한 그 와인프리 그때쯤 시작할까 12월부터 시작할까 지금 고민 중인데 아마 17일부터 하게 되지 않을까.
예, thank you very much. 언니,
원래는 1일부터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조금 나태했었나 봐요. 조금 아직 메뉴판이 조금 보강이 안 돼서. 그리고 그 와인프리 기간 동안에는 이번 11월 달에 리뉴얼되는 안주들 잠봉베르, 샤키테리 보드, 뭐 골뱅이, 떡볶이 뭐 이런 안주들이 좀 많이 저희 추가될 텐데 그 와인프리 일주일 기간 동안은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께 또 아마 선보여 드릴 예정이니까 그때 또 오셔서 맛있게 드셔주시고 가시고 또 와인프리하는 일주일 기간 동안은 여러분 노래자랑도 같이 있습니다.
소리 너무 예뻐. 예. 어, 진짜요?
매일매일 네, 노래 잘하시는 한 분께는 바틀와인 한 병 상품으로 드리니까 <laughs> 아니 하기는 다 하시는데 상품은 한 분만 드리는 거죠.
언니 한 분만 해야 돼요?
잘하신 한 분께 네, 와인 한 병 드리니까 매일매일 드려요.
노래 상가 10만 원.
꼭
몇 시부터 몇 시? 몇 시부터 몇 시?
시간 제한 없어요. 그냥 영업시간 내에 6시부터 평일은 2시, 주말 금토는 3시까지 계속 무제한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와우, 너무 멋지다. 언니,
네.
언니, 저 한 가지.
네네, 말씀하세요.
신사와 아가씨 OST.
네. 사랑한들 도망가. 네. <laughs> 요거 사랑했어요 먼저 하셨으니까 요곡 전해드리고,
이 노래 아세요? 이 노래 아세요?
사랑은 늘 도망가.
네.
오! 아, 언니 목소리가 너무
저번에.